오늘 서울시향과 함께하는 오케스트라 여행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 렉처의 진행을 맡게 된 손태진이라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 제가 오늘 듣기로는 2750분 정도 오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5세 이상부터 함께하는 이런 음악회인데 다시 한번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제가 이렇게 인사도 하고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설레고 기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본격적으로 음악 여행을 떠나기 전에 제가 또 여러분들께 오케스트라는 과연 무엇이며 또 어떠한 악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그 악기들은 어떠한 소리를 내는지 좀 쉽고 비교적 좀 재미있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좀 흥미로운 오케스트라 세계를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와, 좋고요. 우선 이 오케스트라는 과연 무엇일까요? 벌써요? 다 아시는군요. 네, 우선 오케스트라는 다양한 악기들이 모여서 이렇게 큰 규모로 연주하는 음악입니다. 작품과 물론 편곡에 따라서 작게는 이제 20명, 그리고 또 많게는 100여 명까지 이렇게 다양한 규모로 구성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오케스트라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무대 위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서울시립교향악단 단원분들 앉아 계신 것처럼 이렇게 반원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단원 여러분들 앞에는 정말 다양한 악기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오케스트라는 비슷한 악기들끼리 모여서 자리가 배치되어 있고요. 악기들이 이제 조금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스트라는 현악기, 목관악기, 금관악기, 그리고 타악기 이렇게 네 가지 비슷한 악기끼리 모여 자리가 배치되어 있고요. 바이올린처럼 부드럽고 은은한 소리를 내는 현악기들이 객석과 가장 가까운 무대 앞에 배치가 되어 있고, 그 뒤에 플룻과 오보에, 클라리넷 등 목관악기가 자리합니다. 그 뒤에는 목관악기보다 조금 더 소리가 큰 트럼펫, 트럼본, 호른, 튜바 등의 금관악기가 자리하고 있고요. 가장 마지막 줄에는 오케스트라에서 가장 소리가 큰 타악기들이 자리합니다. 그리고 무대 앞 중앙에는 수많은 악기들을 이끄는 한 명의 지휘자가 위치하여서 여러 악기들의 연주가 마치 하나의 소리로 들릴 수 있도록 아주 조화로운 연주를 이끌어냅니다.
오케스트라 전체적으로는 무대 위 서울시립교향악단 모습처럼 이렇게 반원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케스트라가 무엇이며 어떠한 악기들로 구성되는지 조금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 아름다운 음악을 만드는 이 다양한 악기들의 세계로 조금 더 떠나볼까 합니다. 본격적으로 오케스트라를 구성하는 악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앞서 현악기, 목관악기, 금관악기, 그리고 타악기. 조금 어려운 말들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각 영역의 대표 악기들을 소개해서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오케스트라 배치도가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오케스트라에서 가장 많은 악기를 차지하고 있는 악기가 바로 현악기입니다. 현악기는 무엇일까요? 줄, 즉 현을 이용해 소리를 내는 악기를 의미합니다. 현이 이렇게 진동하면서 소리를 내는 원리인데요. 현악기는 연주 방식에 따라 찰현악기, 발현악기, 타현악기 이렇게 구분됩니다. 찰현, 발현, 타현. 너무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사진을 보면서 쉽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기 가장 좌측에 막대기처럼 생기고 이렇게 길고 이렇게 줄이 달린 활로 악기의 현을 이렇게 긋고 있는 사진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활을 이용해서 악기의 현을 그어서 마찰을 일으켜서 소리를 내는 악기를 찰현악기라고 합니다. 우리가 물론 한 번쯤은 보았던 오케스트라에서 가장 많은 악기 수를 자랑하는 바이올린이 찰현악기의 대표 악기인데요. 또 바이올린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렇게 음역대를 갖고 있는 같은 식구죠. 비올라, 첼로, 더블 베이스 모두 같은 원리로 소리를 냅니다. 자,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줄이 있는 악기를 사람의 손이 튕기고 있는데요. 이렇게 손가락 등으로 현을 튕기면서 소리를 내는 악기를 발현악기라고 합니다. 동화책 속에서나 이렇게 여기저기서 볼 법한 이렇게 천사들의 악기라고 불리죠. 하프. 하프가 발현악기의 대표적인 악기입니다. 이제 마지막 사진은 어떤 악기의 일부일까요? 아, 네. 이거는 사실 뭐 피아노 학원에 가면 호기심 많은 친구들은 위에 뚜껑을 한번 열어보긴 하죠. 피아노 건반을 누르면 내부에 망치가 현을 때려서 소리를 내는 원리인데요. 그래서 타현, 때리다 라는 말을 갖고 있습니다. 현을 때려서 소리를 내는 타현악기라고 부르는데 이거의 가장 대표적인 악기가 바로 피아노입니다. 이제 이렇게 찰현, 발현, 타현 악기의 대표 악기들을 조금 살펴보았는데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제 스크린에 나오는 악기를 하나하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이 악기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 네. 정말 어린 친구들의 목소리가 잘 들리는데 그 중에 어떤 남성분의 목소리가 사이에 섞여서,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축하드립니다. 네, 바로 바이올린 맞고요. 오케스트라 악기들 중에서 우리가 가장 친숙한 악기라고 여기는 악기인데, 앞서 활로 현을 문질러서 소리를 내는 현악기를 찰현악기라고 설명드렸는데 바로 이 대표적인 악기 바이올린입니다. 바이올린은 현악기 중에서도 크기는 가장 작지만 가장 높은 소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활로 현을 문질러서 마찰을 일으켜서 발생하는 진동으로 소리를 내곤 한데요. 연주자의 손이 조금 더 자유롭도록 이렇게 악기를 턱과 어깨 사이에 꼭 끼워서 고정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게 우리 악장님께서 살짝 시연을 보여주실 텐데 한번 우리 바이올린 선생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정말 아름답죠. 이렇게 화려한 기교와 함께 이렇게 이 자리를 더욱더 빛내주셨습니다. 이렇게 현악기를 대표하는 바이올린이었고요. 또 이어서 이번에는 관악기로 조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악기는 불어서 소리를 내는 악기를 의미하는데요. 긴 관 속으로 공기를 불어넣으면 공기가 떨리면서 발생되는 그 진동으로 소리가 만들어져요. 관악기는 악기를 만드는 재료에 따라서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 나무로 만들면 목관악기, 금속으로 만들면 금관악기라고 부릅니다. 또 이거 외에도 또 이렇게 예외가 있는데, 플루트는 사실 왜 금관악기가 아니고 왜 목관악기지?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플루트의 경우는 오늘날은 거의 금속 재료로 만들지만 처음에는 나무로 만들어져서 목관악기로 분류되는 것처럼 악기가 처음 생겼을 때의 재료와 요즘 만들어진 악기의 재료가 조금 다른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우선 목관악기의 대표 악기를 좀 살펴볼까 하는데요. 자, 스크린에 보이는 이 악기 또 무엇인지 아실까요? <laughs> 네, 다 아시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이걸 맞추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주 치열하게 서로 경쟁을 하고 있는 듯한데 맞습니다. 바로 클라리넷인데요. 클라리넷은 목관악기의 대표적인 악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관악기는 클라리넷처럼 리드를 진동시켜 소리를 내는 악기들이 있고, 플루트와 리코더처럼 악기에 숨을 불어넣어 연주하는 악기들도 있습니다.
스크린을 보시면 이렇게 악기 윗부분에 조금 확대한 이미지가 보이실 텐데요. 방금 말씀드린 리드는 소리를 진동시키기 위해 악기에 부착하는 얇은 나무 조각 같은 것이에요. 바순 등이 리드를 사용하여 소리를 내는 악기들입니다. 그러면 한번 또 클라리넷의 시연을 들어볼까 하는데 우리 클라리넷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실 리허설 때와는 다른 곡을 이렇게 연주를 해주셔서 조금 더 맞춤형으로 이렇게 했는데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제가 더욱더 기뻤고 너무 우리 잘 놀아주셨던 우리 클라리넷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악기로 넘어가서 이 다음 악기는 무엇인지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바로 트럼펫입니다. 대표적인 금관악기라고 할 수 있는데 뭔가 행진곡 같은 그런 힘찬 음악에서 많이 들으실 수 있는 악기입니다. 기본적으로 금관악기는 공기를 불어넣으면 연주자의 입술이 만들어낸 공기의 진동으로 소리를 내는데요. 오케스트라 뒤쪽에서 웅장하고 힘찬 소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트럼펫은 금관악기 중에서 크기가 가장 작고 음은 가장 높아요. 길게 뻗어나가는 맑은 소리부터 날카롭게 이렇게 찌르는 소리까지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는데 한번 이 소리를 또 우리 트럼펫 선생님께서 보여주시겠다고 합니다. 와. 네, 뭐, 이분 다, 아, 스타워즈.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제가 물어보기도 전에 이렇게, 딱 들리는 선율이었죠. 사실 이게, 금관악기, 특히 트럼펫은 저도 군악대에서 그냥 도레미파솔라 시까지만 배우고 약간 포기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정말 어려운데 이렇게 멋진 연주 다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살펴볼 악기는 타악기인데요. 타악기는 두드리거나 때려서 소리를 내는 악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주로 리듬을 유지하는 데 역할을 담당하기도 하는데요. 오케스트라에서는 연주에 색다른 효과를 더하기 위해서 다양한 종류의 타악기를 사용합니다. 소리가 가장 크고 오케스트라의 가장 마지막 줄에 위치해 있고요. 이 중에서 또 타악기는 어떠한 악기들이 있을지 대표적으로 오늘은 또 이 악기를 가져왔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팀파니인데요. 팀파니를 아는 어린 친구들이 많으니까 참 뭔가 되게 뿌듯하네요. 커다란 북통에 동물의 가죽이나 플라스틱을 덧씌워 만든 악기로 북채로 때려서 혹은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방식입니다. 팀파니 조금 생소할 줄 알았는데 다들 아실 것 같은데 한번 또 우리 팀파니 선생님께서 간단한 시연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나비가 막 보여져. 네, 사실 이 팀파니는 또 음정도 사이사이에 조율을 할 수 있다는 점 아시면 좀 흥미로울 듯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현악기, 목관악기, 금관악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팀파니가 속한 타악기까지 대표적인 악기들만 보여드렸는데요. 시간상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들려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 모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돼서 이루는 게 이 오케스트라만의 웅장함과 매력이 아닐까 하는데 오늘 한번 그 매력 속으로 풍덩 빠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좀 시작하기에 앞서서 함께한 이 오케스트라의 여행 좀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 조금 이해도 다 되시고 조금 더 그런 악기들에 섬세하게 귀 기울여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지금까지 알아본 악기들을 기억하면서 이제 서울시립교향악단의 멋진 연주로 본격적인 음악 세계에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음악 세계로 안내할 작품들은 작곡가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 그리고 작곡가 차이콥스키의 호두깎이 인형인데요. 오늘 연주될 이 곡들은 초등학교 교과서에서도 수록되고 우리 친구들이 조금 친근함을 느낄 수 있는 아주 대표적인 작품들입니다. 오케스트라가 들려줄 화려한 선율을 감상하면서 오늘 만난 이 악기들을 다시 한번 떠올릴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오케스트라 여행을 재미있게 떠날 수 있도록 제가 조금 여행 길라잡이의 역할은 이제 마무리하고 서울시립교향악단과 윌슨 응 지휘자님, 그리고 또 피아니스트 원재현 씨, 그리고 이효주 씨와 함께하는 본격적인 음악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도 멋진 영상들도 함께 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이제 여행 준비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중요한 안내사항을 좀 말씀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공연 중에는 물론 자리를 이동하지 않고 정해진 자리에 착석해서 관람하기로 일단 약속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공연 중 앞좌석을 발로 차거나 몸을 숙이는 자세, 수군거리는 그런 대화 등 다른 옆 사람들을 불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은 하지 않기로. 그리고 세 번째, 물론 공연 중에는 음식물은 안 되죠. 네. 이거 끝나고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시기 바라겠고요. 개인적으로 추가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제 작품 하나하나가 끝날 때마다 이렇게 큰 박수와 환호 소리가 여기 계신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니까 매번 그렇게 부탁드리고 제가 얘기를 또 듣기로는 맨 마지막에 또 오랫동안 박수를 해주시면 또 커튼콜을 하는 그런 게 있대요. 네. 또 나와서 인사해 주실 때까지 끝까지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듯 합니다. 자, 이만 저는 인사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즐거운 오케스트라 여행 되시길 바라고 오늘 함께했던 진행자이자 해설자 성악가 손태진이었습니다.